신학의 대중화와 현장화를 추구하는 이신건TV에 오신 여러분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신건의 책 읽기, 오늘은 한스 큉의 유대교 24번째입니다. 5. 근대의 동화 패러다임, 그 아래 5. 스피노자 사건과 근대적인 하나님 이해입니다. 유대교의 패러다임 전환을 보여주는 도표입니다. 이제 우리는 근대 동화의 패러다임 안에서 오랫도록 책을 읽고 있습니다. 5. 스피노자 사건과 근대적인 하나님 이해. 1600년에 르네상스 후기의 철학자 지오르다노 브루노는 범신론을 주장하고 기독교 신앙을 부인했다는 이유로 로마의 피오리 광장에서 종교 재판관에게 잔인하게 고문을 받고 화형을 당했다. 그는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에서 근대적인 세계상을 위한 철학적 결론을 최초로 이끌어낸 사람이었다. 새로운 시대가 유대인의 성서 이해와 하나님 이해에도 완전히 새로운 도전을 의미했다는 사실은 곧이어 설명할 것이다. 이 사실은 특히 생명과 자연과 하나님에 대한 근대인의 감정을 가장 깊고 가장 철저히 사고한 사상가였지만 그와 동시에 가장 심한 비난도 받았던 근대 초기의 철학자 바룩의 어원은 베네딕트, 축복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바룩 대 스피노자를 통해 드러났다. 그런 이단자 탄압이 횡행하던 포르투갈에서 피신해온 정통적 유대인 미카엘 에스피노자의 아들이었다. 조금 건너뜁니다. 1656년에 24세의 스피노자는 중대한 거짓 이론 때문에 암스테르담 회담으로부터 큰 파문을 당해 추방되었다. 몇 년 전에 유대인 도망자들이 새로운 암스테르담, 뉴욕에 살 수 있도록 노력했던 바로 그 유대인에게 그런 취급을 받은 것이다. 나중에 스피노자는 유대인의 독촉에 따라서 암스테르담에서 추방되었다.
광신자에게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고 그는 그 이후에 자유로운 철학자로서 기독교인 마을 주변에서 살았다. 그는 방해를 받지 않는 생활과 정신적인 자유를 위해 하이델베르크 대학교의 교수직도 거부했다. 마지막에 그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 헤이그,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살았다. 그는 안경알을 갈고 닦으면서 생계를 이어갔지만 그의 모든 시간을 철학적 사고를 위해 바쳤다. 그렇지만 그는 자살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스피노자는 비록 랍비의 가르침과 권위는 배척했지만 기독교로 개종하지는 않았고 자신의 유대교와 자신의 종교에 깊은 의무감을 지니고 살았던 최초의 문제 많은 유대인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기독교인에게는 유대인이라고 배척을 당하고 유대인에게는 유대교라는 배척을 당한 이중적 부정의 판단 아래 도망갈 곳이 없는 상황에 처해 있었다. 스피노자는 자신의 생애 동안 데카르트의 철학의 원리를 다룬 한 권 외에 오직 한 권의 책 신학 정치론을 익명으로 그리고 날조된 출판사에서 출간했다. 그는 즉각 비난을 당했다. 왜냐하면 스피노자가 이 책에서 지성적이고 솔직한 사고와 신앙을 단호히 변호했을 뿐만 아니라 근대적인 성서 비평을 철저히 대변했기 때문이다. 성서는 영감을 받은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책인가? 아니다. 성서는 학문적, 역사적으로 해석될 수 있고 해석되어야 하는 참으로 인간적인 신앙의 종종 모순되는 문서다. 먼저 스피노자는 모세가 오경을 썼다는 주장을 부인했고 성서의 다른 책의 형성사도 연구했다. 이로써 그는 근대적 성서 비평의 조상이 되었고 8년 후 파리 오라토리회 수도원에서 즉각 추방당한 가톨릭 성서 비평의 아버지 리하르트 시몬과 마찬가지로 비난을 피하지 못했다. 여기서 이제 성서에 관한 영원한 논쟁이 시작되었다. 이 논쟁은 100년 후에 정통주의 개신교 영역에서 레싱의 저서 이름 없는 자의 단편들, 함부르크의 동양학자 사무엘 라이마루스를 통해 절정에 이르렀고 오늘날까지 신학을 긴장시키고 있다.
그러나 스피노자가 비난을 받은 것은 단지 성서 비평 때문만이 아니라 그의 새로운 하나님 이해 때문이기도 하다. 그의 하나님 이해는 그 우주적 차원 때문에 때때로 무신론이라고 오해받기도 했다. 그렇지만 여기서 스피노자의 의도는 단지 하나님을 지나치게 인간처럼 묘사하는 하나님 이해를 비판하려는 것이었다. 이런 하나님 이해는 예컨대 중세 후기의 명목론과 종교개혁자들의 예정론에서 분명히 드러났다. 예정론은 절대적인 권능 속에서 인간과 세계의 운명을 결정하는 전능한 하나님에 관한 표상이다. 이 표상은 여기 이 땅에서 하나님을 해석하고 대리하는 자들이 자신의 독단적인 결정과 행동을 옹호하기 위하여 너무 쉽게 주장할 수 있는 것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스피노자는 모든 비합리성과 독단에 맞서 하나님의 무한한 본질 안에서 의지와 이성이 일치한다고 강조했다. 그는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부터 시작하여 토마스 아퀴나스를 거쳐 데카르트에 이르기까지 고전적 철학신학의 노선을 철저히 추종하면서 하나님의 본질을 모든 현실의 완전한 원초적 근거로, 필연적인 존재로, 그리고 자기 자신 안에서, 그리고 자기 자신을 통해 현실을 기초하는 자기 원인으로 이해했다. 그렇기 때문에 스피노자는 하나님을 우주와 분리되어 있는 존재로 생각할 수 없었다. 하나님은 세계 안에 있고 세계는 하나님 안에 있다. 무한한 것은 유한한 것 안에 있고 유한한 것은 무한한 것 안에 있다. 자연은 하나님 자신이 존재하는 분명한 존재 방식이다. 인간의 의식은 하나님 자신을 생각하는 분명한 방식이다. 다시 말하면 개별적 자아와 무한한 만물은 단순히 독립적인 실체가 아니다. 그것들은 유일한 신적인 실체가 변형된 것들이다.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것 안에서 모든 것이다. 그렇지만 이런 하나님은 순전히 내재적인 하나님이고 성서가 말하는 초월적인 하나님이 아니지 않은가? 실제로 스피노자에 따르면 오직 인간이 하나님의 무한히 많은 속성을 파악할 수 없는 한에서만 하나님은 초월적인 듯하다. 하나님은 만물의 초월적 원인이 아니라 그 내적인 원인이고 자기 원인이다.
그렇지만 스피노자의 범신론은 모든 현실을 신적인 것이라고 설명하는 이론, 단순히 모든 것이 하나임을 주장하는 이론이 아니다. 오히려 스피노자는 하나의 무한한 실체 또는 존재의 근거인 하나님과 확장하고 생각하는 다수의 유한한 개별적인 실체, 즉 자연을 세심하게 구분했다. 조금 건너뜁니다. 스피노자의 합리주의와 결정론을 무시하더라도 레싱에서 괴테에 이르는 독일의 고전주의자들과 피테에서 셸링을 거쳐 헤겔에 이르는 독일의 철학적 관념주의자들이 중세기와 종교개혁 시대의 사람들이 생각해온 방식과는 다르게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사실은 본질적으로 스피노자의 새로운 하나님 이해 때문이었다. 그들은 성서의 하나님 표상을 여전히 매우 전근대적으로 맹목적으로 받아들였던 종교개혁자들과는 다르게 생각했고, 근대 초기에 계몽된 하나님 이해를 주장했던 영국과 프랑스의 이신론자와도 다르게 생각했다. 스피노자의 세계상 때문에 이미 일찍부터 다음과 같은 질문이 일어났다. 하나님은 새로운 시대에도 여전히 순진하게 신인 동형동선론적으로 무한한 권력을 지니고 세계와 인간을 오직 자신의 뜻대로만 움직이는 전능하고 절대적인 통치자로 이해될 수 있는가? 또는 계몽주의자와 이신론자가 생각하듯이 하나님은 이제 나름대로 자연법칙과 도덕법칙에 매여 있기 때문에 세계와 인간의 구체적인 삶에 개입하지 않는 헌법에 따라 통치하는 군주처럼 이해되어야 하는가? 스피노자는 이 두 견해를 부인한다. 하나님과 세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근대 철학의 전제 아래 그리고 자연과학적으로 설명되는 현실 이해의 전제 아래 생각되어야 한다. 여기서 새로운 세계상은 근대적으로 이해된 하나님의 세계 관련성을 요구한다. 그렇기 때문에 범신론, pantheism, 모든 것이 하나님이다 라는 pantheism, 범신론을 말하기보다는 범재신론, panentheism, 모든 것은 하나님에 있다라는 범재신론을 말하는 것이 더 낫다. 그리고 성서의 초월적인 하나님도 고전적이고 헬라적인 또는 중세적인 형이상학적으로 이해되기보다는 근대의 전제 아래 이해되는 것이 더 낫다. 성서의 하나님은 세계와 분리되어 있지 않고 세계의 한가운데 두루 존재한다.
유대인 철학자 스피노자로 인해 시간이 갈수록 다음과 같은 하나님 이해가 근대 패러다임을 위한 하나님 이해로서 폭넓게 수용되었다. 하나님은 구름 위에, 물리학적인 하늘 위에 존재하는 지상 위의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은 별 건너편에 형이상학적인 하늘에 존재하는 지상 밖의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은 이 세계 안에 있고 이 세계는 하나님 안에 있다. 통일된 현실 이해가 옳다. 하나님은 단지 현실의 한 부분으로서 유한한 존재와 나란히 존재하는 초최상의 유한한 존재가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유한자 안에 있는 무한자, 내재성 안에 있는 초월성, 상대적인 것 안에 있는 절대자다. 하나님은 바로 절대자로서 세계와 인간과 관계를 맺는다. 여기서 관계는 약함, 의존, 악한 상대성이 아니라 강함, 무한한 자유, 절대적 주권을 의미하는 관련성이다. 따라서 하나님은 상대성을 포함하고 상대성을 창조하는 절대자다. 하나님은 바로 자유로운 존재로서 관계를 가능하게 하고 관계를 실현한다. 하나님은 절대적, 상대적, 비한적, 차원적, 초월적, 내재적이고 만물을 포괄하고 만물을 관통하는 현실이며 만물의 가슴 안에서, 인간 안에서, 인류의 역사 안에서, 세계 안에서 가장 현실적인 실제다. 물론 이러한 주장을 통해 철학자와 과학자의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간의 차이에 관한 모든 질문이 대답이 된 것은 결코 아니다. 그러나 미리 말하면 스피노자의 이전으로 되돌아갈 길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될 사실이 있다. 스피노자는 유대인, 가톨릭교인, 개신교인이 그를 배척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확신을 굳건히 지켜나갔다. 그는 성서를 순진하게 믿는 사람보다 더 큰 하나님을 믿는다고 깊이 확신했다. 스피노자는 영혼을 향한 모든 허무한 것을 뛰어넘는 갈망에서 그가 말한 하나님에 대한 정신적인 사랑에서 용기를 얻었다. 그래서 그는 모든 것 안에서 하나인 하나님, 자연 안으로 죽기를 희망했다. 그는 1677년 44살이라고 하는 젊은 나이에 폐결핵으로 사망했다. 그는 외부를 향해서는 은둔적이었고 별로 자유롭지 못했다. 그러나 그는 정신적으로 동시대인 유대인이나 기독교인보다 더 자유로웠고 더 경건했다.
그는 그의 시대보다 매우 너무 앞서 나갔기 때문에 한 세기가 지난 뒤에 최초의 진정한 근대적인 유대인조차도 그를 이해하지 못했다. 네, 페이지를 제가 넘기는 걸 잊어버렸네요. 네, 문자로 다시 정리한 걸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한스 킹의 유대교, 오늘은 스피노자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요. 스피노자가 현대 하나님 이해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초의 근대적 유대인 모세스 멘델스존을 여러분에게 킹의 책을 통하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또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신건이었습니다.